두 가지 끊게. 끊고 앞문장의 동사는 was, 뒷문장의 동사는 proposed, proposed that 관계대명사고 would have 피피하면 과거에 뭐뭐 했었을 것이다. 샌프란시스코의 유명한 금문교가 디자인되었을 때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에 미국 미 해군은 제안했다. 색깔을 그 역사적 기념물에 많이 다른 느낌을 줬었을 색깔을 제안했다. 미 해군이 색깔을 제안한 거야. 제안한 이유에 대해서 나오겠네. C겠네. C 문장 끊고 앞문장의 동사는 was worried that that절의 동사는 be, they suggested that it be painted. 이 문장의 별표야. 이따 알려줄게. 해군은 걱정됐기 때문에 뭐 다리가 어려워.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지. 배들이 보기에 어려울 것이라고 걱정했기 때문에 해군은 제안했다. 그것은 black stripe, black 그 스트라이프 무늬가 들어간 밝은 노랑으로 페인트 칠해져야 한다고 제안했다. 자, 제안한 거는 과거지. 근데 여기 시제 봐. be동사가 왔지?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거야. 이유는 뭐냐면 제안할 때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야. 반드시 여기에 should가 있었어. 근데 그 should가 생략이 된 거지. 그래서 동사 원형인 be가 나온 거야. 그래서 아마 이거는 어 이거 다르게 고쳐서 시험에 백 퍼센트 될 거야. 백 퍼센트야. 제안했다. 그것이 어, black stripe 무늬를 가진 밝은 노란색으로 칠해져야 한다고 제안했어. 근데 그 색깔이 어떤 색깔이야? Similar to 뭐뭐에 유사한 산업용 경고 테이프의 그것과 유사한, 뭐 경찰 출입문 경고 테이프 그런 것과 비슷한 색으로 칠 색깔이지. 음. 그 다음 물론 B야, B. 그 네이비가 미 해군이 제안했어. 그런데 물론 아무도 원하지 않았다. 그 문장이 나와야 되겠지. 동사는 want. 물론 해군 밖 아무도 그 다리를 큰 경고 사인, 경, 큰 경고 사인처럼 다리를 칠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 다음 문장은 동사는 decide to. as 앞에서 끊고 뒷문장의 동사는 was.
마침내 모로 그 건축가는 결정했어. 국제 오렌지색을 쓰는 것을. 왜냐하면 as는 뭐뭐하기 때문에지. 그것은 both A and B. 아주 선명하게 보일 수 있고 눈에 즐겁기 때문에 국제 오렌지색을 쓰기로 결정했어. 다음 문장 동사 had been used. 그 색깔은 사용되어 왔어. 수년 동안 조선 산업에서 도와주기 위하여, 물체가 도드라지는 것을 도드라지는 것을 도와주기 위하여, 물체가 도드라지게 도와주기 위하여 그 국제 오렌지색이 사용됐다는 거지. 모로우는 느꼈어. that that절의 동사는 complement, 보완하다 이런 뜻이야. In spite of 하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야. 밝은 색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보완할 거야. 뭐? 그 bay 지역의 아름다운 관, 경관을 보완할 것이라고 느꼈다. 어, 이거는 뭐 주제가 주제가 딱히 금문교 색깔 어, 주제 주제가 딱히 뭐 전반적으로 금문교에 대한 서술형이니까 금문교 색깔 정하기라고 보면 되겠다. 처음에는 요약하자면 해군이 무슨 색을 했어? 노란색에다가 있으면 여기다가 검은색 칠하는 거. 어, 검은색 이렇게 이런 색깔을 칠하길 원했죠. 왜? 해군이 걱정됐어. 배들이 그걸 볼 수 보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그런데 아무도 그걸 좋아하지가 않아. 그래서 밝은 yellow로 칠했다는 거지. 그래서 중요한 점은 아까 이 be 말했고 그 다음에 would have pp 뭐뭐 했었을 것이다. 이 정도만 보면 되겠네요.